안녕하세요. 알피엠 나인 임의택기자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는 랜드로버 디펜더 구십입니다. 자, 이 디펜더라는 모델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처음 나온 랜드로버의 상징적인 모델이죠. 그래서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이 생산이 되다가 너무 이제 뭐 오래된 모델이고 환경 규제도 있고 그래서 계속 단종 얘기가 나오다가 아, 이천십 년대 초반에 이제 컨셉트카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디펜더의 부활 이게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가 있었는데요. 드디어 이천십구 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데뷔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한국 시장에는 지난해 일일공으로 선보였죠. 아, 지금 보시는 모델, 아, 디펜더 구십은 올해 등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등장을 해서 아주 따끈따끈한 신차인데요. 일일공보다는 차체가 좀 짧아요. 길이는, 어, 사천오백팔십삼 밀리미터, 너비 천구백구십육 밀리미터, 높이는 천구백십사 밀리미터인데요. 예, 일단은 일일공하고 가장 큰 차이는, 어, 휠베이스가 짧아졌죠. 그래서 이천오백팔십칠 밀리미터. 딱 보시기에도 좀 짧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뭐 알기 쉽게 예를 들면은 예전에 갤로퍼 short body 뭐 그런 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 특징 중에 하나는, 아, 알루미늄 모노코크 body인데요. 딱 보기에는 뭔가 좀 body on frame 같은데, 아, 모노코크 타입입니다. 그래서 오프로드 위주로 달리는 차들 치고는 굉장히 특이한 설계인데 디 세븐 엑스라는 그런 이번에, 아, code name으로 설계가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비틀림 강성 이만 구천 뉴턴미터 per degree, 굉장히 강력한 그 비틀림 강성이죠. 아, 굉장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아마 오프로더를 많이 만든 그 랜드로버만의 어떤 그런, 어, 강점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.
이 뒤에는 요즘 차 같지 않게, 예, 스페어 타이어를 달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스페어 타이어는 노출이 되어 있는데 이건 아마 액세서리 키트으로, 어, 커버를 씌울 수가 있을 겁니다. 이대로 달리셔도 좋은데 뭔가 그래도 좀 오염을 방지하고 이러려면 커버를 씌우는 게 좋겠죠. 어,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? 트렁크는 이제 이 디펜더의 특징이죠. 이렇게 오른쪽으로 열리는데요. 뭐 딱 보시기에도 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기본 용량은 이백구십칠 리터, 그리고 이제 이 열 시트 접으면, 어, 천이백육십삼 리터까지 늘어나게 되죠. 그래서 뭐 요 정도라면은 글쎄요, 예, 큰 여행용 캐리어 이런 거 뭐 담을 정도, 그렇죠? 저기 보시면은 네, 이백이십 볼트, 어, 콘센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, 어, 시가전 라이터도 있고, 저기 짐을 고정할 수 있는 고리가 있고요. 아, 네, 자키라고 부르는 그런 장비가 있죠. 전반적으로 이렇게 트렁크가 넓지는 않은데, 아, 이런 차들은 보통 이제 한두 명이 타고 움직이시는 경우가 많으니까, 아, 이 열 시트 접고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쪽에는 삼각대가, 안전 삼각대가 비치가 돼 있어서 역시 안전을 잘 그, 고려를 하고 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열을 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열은 보시기에는 이 정도 공간이고요. 네, 이 열에 앉았어요. 어, 이 정도면 어떻습니까? 공간이 뭐 이렇게 착좌 자세가 아주 편하진 않습니다. 일일공을 타봤었는데 일일공은 아무래도 휠베이스도 길고 그래서 착좌 자세가 굉장히 편한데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역시 이 열을 위한 차는 아니라는 거. 역시 이 센터 armrest를 살펴봐야겠죠. 어, 여기 약간 돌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아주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런 구멍만 뚫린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약간의 크기 조절 기능이 있다. 발을 걸치면 뭐 편한 위치네요. 그리고 이 차는, 어, 이 열에서는 음, 시가전 라이트가 두 개나 있습니다. 그리고 유에스비 C 타입이 있고, 어, 열선 시트 두 개가 있고요. 이쪽에 보면 여기 도어는 없지만 이렇게 손을 잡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이쪽에도 잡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오프로드를 달릴 때 굉장히 좋겠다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랜드로버, 어, 디펜더의 상징적인, 또 랜드로버 차들의 어떤 상징적인 그런 디자인 아이콘이 있죠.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요. 그래서 이 차는 차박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자, 이쪽 보면, 아, 여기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네. 그러니까 유에스비 포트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는 A 타입이 있고요. 어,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, 이렇게 보면 상당히 넓은데, 어, 착좌 자세가 약간 더 편하, 편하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자, 운전석에 왔는데요. 어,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음, 시동을 걸면 스티어링 휠이 쫙 내려오는데 스티어링 휠이 지름이 좀 큰 것 같습니다. 이 착좌 자세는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니까 오프로드 주행을 위주로 설계가 됐기 때문에 어, 이런 포지션은 상당히 좋습니다. 딱 보시면 일단 특징이 이 노출 디자인이죠. 예, 그래서 이 좌우를 가로지르는 크로스빔을 노출시켰다는 거, 이게 디펜더의 또 특징 중에 하나고요. 여기 자세히 보니까 여기도 유에스비 C 타입이 있네요. 그 충전을 <laughs> 상당히 많이 고려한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, A 타입도 있고 시가적 라이터도 있고. 야, 담배 피시는 분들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. 음. 그리고 여기 컵홀더는요, 어, 두 가지 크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좀 작은 거, 여기는 좀 큰 거, 이거 배려 좋네요. 여기에 스마트폰 충전 장치가 있는데요, 굉장히 넓습니다. 그래서 이거 상당히 좋은 것 같고, 센터 콘솔 박스는 뭐 요 정도, 어, 뭐 노멀 노멀 하네요. 룸미러는 테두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깔끔하고, 이게 이제 재밌는 거는요, 어, 주행 모드가 여러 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요, 지금 컴포트 프로그램으로 설계가 돼 있고, 아니, 선정이 돼 있거든요. 누르지 않으면 다시 들어가는데, 음, 다시 보실까요? 여기 에코 고를 수 있고, 이쪽은 잔디, 자갈, 논길. 어, 어이구, 아니요. <laughs> 그리고 또 보면 진흙, 모래, 바위, 암석 이렇게 돼 있고, 어, 로우 레인지를 필요로 한다면 로우 레인지를 선택하라고 이렇게 안내가 됩니다. 그 로우 레인지 같은 경우는요, 강력한 구동력이 필요할 때 고르는데 요겁니다. 그래서 요걸 누르면요, 어, 이렇게 선택이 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D 드라이브에서 누르잖아요. 그럼 로우 레인지 설정하려면 중립기어를 선택하라고 나옵니다. 그래서 중립기어를 선택을 하면 로우 레인지가 지금 선택이 됐죠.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러니까 달리면서 로우 레인지를 바로 고르면은 이제 차 고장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시 누르면 이제 로우 레인지가 해제가 되죠. 그러니까 하이 레인지가 되는 겁니다.
이 기어 위치는 상당히 조작하기 편해요. 네, 그래서, 어, 주행 성능도 기대가 되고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, 어, 디젤, 디젤입니다. 근데 이제 요즘에 랜드로버하고 재규어가 탈디젤화를 하고 있죠. 그래서 가솔린 위주인데 이 차만 지금 이 구십에는 디젤이 들어갑니다. 일이공에는 이제 가솔린 모델이 있죠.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디젤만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과연 디젤만 선택했을 때 괜찮을까, 어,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, 그건 달려보면서 제가 한번, 어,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드디어 본격적인 주행을 시작을 합니다. 자, 이 차는 이백사십구 마력 직렬 육 기통 엔진을 얹었는데요. 아, 처음에는 제가 좀 의아했던 게, 아니 왜 그 디젤을 버린다면서 또 이 차는 디젤만 준 거야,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아, 타보니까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역시 아직 디젤을 버릴 때는 안 됐구나. 왜냐하면 이 디젤이 토크가 좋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그 저속에서 약간 토크가 부족한 차들도 있지만 토크가 속도가 붙으면 확 살아나는 그런 특징이 있죠. 그래서 가솔린보다 좀 힘있는 주행을 할 수가 있는데, 이 차 같은 경우는 초반에 딱히 토크가 딸린다는 느낌도 없고요. 한번 보시면, 아, 이게 이제 컴포트 모드에서 이 정도 나와죠. 근데 이제, 어, 주행 모드에서 스포츠는 없는데 변속기를 S로 바꾸면 약간 알피엠이 올라갑니다. 그래서 스포티한 주행을 할 준비를 해요. 밀면 기어가 다운됩니다. 당기면 shift up이 되는 방식이고요. 아, 이게 진동을 굉장히 잘 잡았어요. 디젤 엔진 치고는요. 어, 이 진동이 아주 적습니다. 물론 저속에서 약간의 그 소음은 조금 있는 편이에요. 그 변속기하고 엔진의 조화가 상당히 놀랍다, 그런 생각이고, 그래서 역시, 어, 디젤 엔진의 가치는 아직도 있구나, 그런 생각입니다. 이 차에는 오히려 더 어, 디젤 엔진이, 이 디펜더 구십에는 디젤 엔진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엔진은 뭐 십 점 만점에 구 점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이 차한테는 아주 괜찮은 선택이다. 달리면서 딱히 부족한 것도 없고, 이 처음에 이 차가 데뷔했을 때 일이공을 타봤는데, 아, 그 차도 아주 좋았거든요. 그런데 이 차도 굉장히 좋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
정숙성은 이 차가 디젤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좋은 편이죠. 그래서 팔 점 정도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조금 점수가 약간 살짝 깎인 이유는 역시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, 어, 저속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의 그 소음이 있습니다. 그런 소음은 조금 이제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, 디젤 차인 걸 감수하신다면 어느 정도면 뭐 충분히 괜찮지 않나. 물론 정말 그 소음에 아주 민감하신 분들은 가솔린으로 가셔야 돼요. 그러려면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일일공으로 가야겠죠. 자, 승차감은요, 어, 굉장히 탄탄하면서도 부드럽고 그렇습니다. 제가 처음에 첫날, 이, 이 차를 처음 탄 날은 약간 좀 차가 너무 물렁거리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, 다시 타보니까 꼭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이게 역시 사람이 평가하니까 그 타는 날마다 약간씩 느낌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. 뭐 기계로 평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또 사람이 평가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고 그런데 어느 정도 내공이 있는 분들은 그래도 그 공통되는 교집합들이 있거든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은 뭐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승차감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말랑말랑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, 이 차가 오프로드를 좀 달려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너무 딱딱하면 곤란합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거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디자인을 보자면, 자, 디자인은 이 차 같은 경우는, 어, 굉장히 그 originality를 아주 잘 살렸죠. 그래서, 어, originality를 잘 살리면서도 굉장히 그 최신의 어떤 스타일을 잘, 예, 갖췄는데, 제가 볼 때는, 아, 이 균형미 면에서, 예, 그러니까는 숏 body라는 건 당연히 감안을 하긴 해야 되는데, 이건 약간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만은 일일공 같은 경우는 밸런스가 아주 거의 완벽에 가까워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조금 차가, 차고가 좀 높다 보니까 좀 짤뚱하다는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디자인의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는, 어, 가성비를 보면 이 차가 이제 팔천만 원대에서 구천만 원대죠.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살짝 비싸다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. 아, 랜드로버가 전반적으로 좀 높죠. 그래서 디스커버리 스포츠나 디스커버리 정도가 조금 가성비가 괜찮은 편이고, 어, 랜드로버 디펜더나 레인지로버 이쪽 레벨로 가면은 이렇게 뭐 싼 차는 없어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럭셔리 브랜드이기 때문에, 어, 결코 좀 싸게 내놓긴 좀 그렇습니다만, 어, 전반적인 스펙 이런 거 생각하면 가성비가 아주 높다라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말씀드린 대로 럭셔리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하고 하면 뭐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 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이 차는, 어, 역시 그 on-road만 달리기는 좀 아까운 차입니다. 그래서 일단 타고 있으면 아, 어디 진짜 놀러 가고 싶다 이런 느낌이 확 드는 차예요. 성능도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륜구동의 어떤 강력한 느낌이 있고, 그리고 도강 성능도 굉장히 좋고, 무려 구백 밀리미터까지 가능하잖아요, 도강이. 일단 서스펜션을 최대로 올리면 웬만한 뭐 물을 만나도 두렵지 않은 그런 성능이고, 그래서 굉장히, 어, 자신감을 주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, 어, 뭐 오프로딩을 많이 달린다거나 아니면 또 레저를 많이 즐긴다거나 이런 분한테는 딱인 것 같고요. 특히 이제, 어, 뒷좌석보다는 뭐 그래도 앞좌석 위주, 그리고 한두 명이 타시기에 좀, 어, 적당한 차를 고르신다면 이 차가 상당히 좋은 선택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오늘 주말인데요. 아, 이 디펜더 시승을 위해서 오늘도 제가 열일을 했습니다. 아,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